드디어 우리한테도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가진 거 하나 없는 우리한테도 엄청난 기회가 온 거예요. 우리가 인터넷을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우리는 엄청난 기회를 갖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이 유튜브를 해야 되는 이유지만 사실은 네, 안녕하세요. 요즘에 이 유튜브가 정말 핫하긴 핫한 것 같아요. 얼마 전에 한 대형 채널에서 유튜브를 하지 말아야 되는 세 가지 이유라는 좀 자극적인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반박하는 영상들도 몇 개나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그 전부터도 유튜브를 뭐 하라 마라 뭐 이런 영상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이런 영상들을 보면 사실 다 맞는 말이에요. 어떤 걸 보면 나도 빨리 유튜브를 해야 될 것 같고, 또 어떤 걸 보면 뭐 이게 내가 열심히 한다고 될 것 같지도 않고, 이게 이미 너무 늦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또 망설여지기도 하죠. 근데 제 생각에는 지금까지 다뤄진 모든 얘기들은 어떻게 보면 본질에서는 좀 벗어난 얘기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동안 아무도 얘기하지 않은 우리가 진짜 유튜브를 해야만 되는 분명한 아주 명확한 이유가 한 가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얘기를 아무도 안 하니까 제가 오늘 한번 우리가 유튜브를 해야만 되는 단 한 가지 이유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참고로 저는 모든 사람들이 유튜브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제가 오늘 얘기하는 유튜브를 해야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나는 언젠가 부자가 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은 그렇지 못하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시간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자유를 누리는 그런 부자가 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유튜브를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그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우리가 도대체 왜 유튜브를 해야 되냐? 1차원적으로 생각을 하면 이 유튜브가 돈이 되기 때문이죠. 우리가 유명 유튜버들을 보면 정말 떼돈을 벌고 있잖아요. 구독자 수가 뭐 몇십만 명에서 몇백만 명 정도만 되면 보통 한 달에 몇천만 원에서 몇 억씩을 벌고 있어요. 이런 것만 보면 우리가 유튜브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근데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유는 뭐냐? 유튜브를 한다고 아무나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특히 이제는 경쟁도 너무 치열하고 이렇게 잘 될 수 있는 확률이 너무 적다. 그러니까 괜히 쓸데없는 기대하지 말고 쓸데없는 데다가 힘 빼지 마라. 뭐 이런 거겠죠. 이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맞는 말이죠. 우리가 유튜브를 해서 무조건 잘 될 것 같으면 뭐 이걸 해라 마라 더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무조건 하면 되는 거죠. 근데 분명히 이 유튜브에 도전해서 성공하는 사람들보다는 실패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유튜브를 해야만 되는 분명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 제가 하는 얘기는 나는 언젠가 부자가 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얘기예요. 나는 그냥 지금처럼만 살면 될 것 같다, 충분하다, 이런 분들한테는 아무 의미 없는 얘기니까 그런 분들은 그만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유튜브를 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이게 이제 자기 개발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이것도 진짜 맞는 말이에요. 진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도 지금 이 유튜브를 하는 걸 통해서 자기 개발을 정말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개발을 목적으로 이 유튜브를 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자기 개발은 꼭 이 유튜브가 아니더라도 내 목적에 따라서 뭐 이거 말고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더 효과적인 방법이 얼마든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개발이 목적이라면 굳이 유튜브여야 될 이유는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자기 개발도 아니고 오롯이 부자가 되는 게 목표인 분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진짜 부자가 되는 게 목표라면 뭐 부자가 되는 방법들은 수도 없이 많이 있겠죠. 근데 그 중에서 이 유튜브를 이용하는 것만큼 진입장벽이 낮고 쉬운 방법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유튜브 같은 걸 이용해서 부자가 되는 것조차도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부자가 될 수 있는 다른 뾰족한 방법을 찾기는 더 어려울 거예요. 제가 느끼기에는 2018년 현재에는 유튜브 같은 걸 활용하는 게 우리가 부자가 되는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이에요. 제가 지금 분명히 유튜브 같은 거라고 했어요. 여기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뒤에서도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유튜브 광고 수입으로 돈을 벌자 이런 1차원적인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좀 더 본질적인 얘기를 할 겁니다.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유튜브를 해야 되는 이유는 이게 바로 돈을 벌기 가장 쉬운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설사 여러분이 유튜브를 해서 돈을 버는데 실패를 하더라도 이 유튜브를 해보는 경험 자체는 여러분이 언젠가 부자가 되는데 아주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왜 그러냐? 이 유튜브라는 거는 단순하게 보면 우리가 동영상을 올리고 거기에 광고를 붙여서 수익을 만드는 이런 시스템이지만 여기서 우리가 진짜 제대로 이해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유튜브라는 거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는 2018년 현재 지구상에서 가장 큰 플랫폼이라는 거예요. 돈을 벌려면 이거 하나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플랫폼이요. 원래 플랫폼이 뭐예요? 그 사전을 찾아보면 이렇게 기차역에서 사람들이 기차를 타기 위해서 기다리는 요 평평한 곳, 요게 플랫폼이에요. 플랫폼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기차를 타고 싶은 사람들은 전부 다 이 플랫폼으로 와야만 되고요. 그리고 이 플랫폼에 맞는 기차만 이 여기를 지나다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기차를 타길 원하는 사람들만 많이 있으면 이 플랫폼을 만든 사람들, 그리고 이 플랫폼 위에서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기차를 타길 원하고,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 플랫폼을 지나가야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기차역이라는 플랫폼에는 엄청난 유동인구, 즉 트래픽이 발생이 되는 거고요. 이제 이 플랫폼의 소유자는 그 본인의 플랫폼, 본인이 만들어 놓은 그 플랫폼에서 발생하는 트래픽, 그 트래픽을 돈으로 바꾸기 위한 비즈니스만 하면 떼돈을 벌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뭐 식당을 차릴 수도 있겠고, 광고판을 만들어서 광고비를 받을 수도 있겠죠. 우리가 뭐 지하철역에 편의점 하나만 차려도 돈을 많이 번다고 그러잖아요. 유튜브를 얘기하면서 갑자기 웬 기차역 플랫폼을 얘기하냐. 이런 플랫폼이라는 말은 원래 기차역 같은 데서 먼저 사용하기 시작했지만 산업이 발전하면서 이 플랫폼이라는 말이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넓혀가면서 사용이 되어 왔어요. 예를 들어서 공항이라는 것도 이제 하나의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공항이라는 플랫폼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 비행기를 타고 싶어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그 엄청난 트래픽이 거기 공항에서 발생이 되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은 돈을 벌어요. 여기서 한 차원 더 발전해서 텔레비전이나 라디오 같은 플랫폼도 있죠. 이런 플랫폼은 전파를 이용해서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한 방에 끌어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광고를 붙이면서 뭐 기하급수적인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고, 심지어 간단한 뉴스나 기사 몇 개로도 여론을 선동하고 뭐 조작을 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힘도 가질 수가 있었죠. 이때까지는 우리같이 가진 거 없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었어요. 그냥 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을 나오고 좋은 직업을 갖는 것, 이런 것밖에는 특별히 좋은 기회라고 할 게 별로 없었어요. 근데 요즘엔 어떻죠? 이제는 인터넷이라는 게 발전을 하면서 새로운 플랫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잖아요. 초창기에는 검색 엔진들이 대표적이었죠. 처음에는 뭐 야후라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다음이 있었고, 그 다음에 네이버가 있었죠. 네이버라는 회사에서 이제 지식인, 블로그, 카페 이런 플랫폼을 만들어 놓으니까 사람들이 이 플랫폼으로 막 몰린 거예요. 그러면서 네이버는 불과 몇 년 사이에 폭발적인 성장을 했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인터넷 하면 아직까지는 그래도 네이버잖아요. 근데 2018년 현재 상황이 어떻죠? 이 네이버를 무서운 속도로 따라잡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뭐 그건 여러분도 다 아시듯이 유튜브죠. 유튜브가 네이버를 무서운 속도로 따라잡으면서 위협을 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 나온 통계를 보니까 모바일 앱 사용 시간만 보면 이미 유튜브가 네이버를 앞질렀다고 합니다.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2018년 현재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드디어 우리한테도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가진 거 하나 없는 우리한테도 엄청난 기회가 온 거예요. 우리가 인터넷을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우리는 엄청난 기회를 갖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이 유튜브를 해야 되는 이유지만 사실은 유튜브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이런 인터넷 플랫폼을 이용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우리가 돈을 벌려면 어떤 시스템이 필요하고 플랫폼이 필요해요. 근데 만약에 취업을 했다. 회사라는 시스템, 회사라는 플랫폼에 내가 직원으로 들어가서 월급을 받는 거는 내가 아무리 좋은 스펙으로 아무리 좋은 플랫폼에 들어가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저는 서울대학교를 졸업하고 제 전공 분야에서는 남들이 최고라고 인정해주는 좋은 회사에 들어가서 억대 연봉을 받았었어요. 제 나름대로 목표했던 걸 어느 정도 이뤘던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제가 부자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정말 하나도 안 들었어요. 열심히 일해가지고 재테크 좀 잘하고 하면 뭐 어느 정도까지는 경제적으로 이제 안정되게 살 수는 있었겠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부자는 돈도 많아야 되고 시간도 많아야 되는데 돈은 그냥 남들한테 뭐 꿀리지 않을 정도로 벌 수는 있을 것 같았지만 대신에 정년까지 내 시간이라는 거는 절대로 없을 것 같았어요. 오히려 그 직장을 잃지 않기 위해서 평생을 노예같이 살아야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냥 경제적으로는 좀 안정된, 남들이 보기에는 그럴싸해 보이는, 하지만 실상은 뭐 정년 때까지는 그냥 노예, 뭐 진짜 뭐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제가 너무너무 일하기 싫을 때도, 그리고 하기 싫은 일도 맨날 꾹꾹 참고 죽어라 일하면서 살아야 됐으니까 무언가의 노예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저뿐만이 아니고 아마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 좋은 직업을 가진 분들 중에서 비슷하게 느끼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우리가 이 직장이라는 플랫폼 하나에 나의 모든 걸 의지하면서 산다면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직장에서 주는 소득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고요. 내가 일을 멈추면 수입도 멈춰버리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일단 직장 생활을 하는 걸로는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아주 제한적이죠. 그러니까 내가 부자가 꿈이라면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결국은 사업이나 투자밖에 없다는 결론이 나오는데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돈 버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고요. 요 아래 링크를 남겨둘게요. 그럼 이제 이런 직장이 아니고 장사를 하는 건 어떻냐? 이것도 동네라는 플랫폼, 상권이라는 플랫폼이 정해져 있고요. 좋은 플랫폼에 들어가야만 돈을 벌기가 쉬운데 좋은 플랫폼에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유동인구가 많은 강남역 같은 데 편의점을 하나 내보세요. 장사가 얼마나 잘 되겠어요. 근데 그런 데는 그만큼 임대료도 엄청 비싸죠. 그러니까 전통적으로는 자본금이 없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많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직업이라는 걸 얻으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겠죠. 물론 언제나 다른 방법들은 분명히 있었겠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좋은 기회가 많았던 적은 없었을 거예요. 특히 요즘에는 인터넷에 이 새로운 플랫폼들이 많아졌고, 여기에서는 우리가 자본금이 없어도 나만의 플랫폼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 인터넷이라는 거대한 플랫폼 안에는 엄청나게 다양한 플랫폼들이 또 있어요. 예를 들면 네이버 블로그, 네이버 카페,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네이버 밴드, 카카오톡, 카카오스토리 등등등. 근데 이 중에서도 요즘에 가장 핫하게 떠오르는 게 유튜브라는 거죠. 그래서 유튜브를 하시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제 영상의 제목이 유튜브를 해야 되는 이유지만 사실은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해야 되는 이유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 온라인 플랫폼들 중에서 유튜브가 가장 핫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면 유튜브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하려는 거에 유튜브보다는 다른 플랫폼이 더 맞는 것 같다, 블로그나 카페 이런 게 더 맞는 것 같다, 그러면 그런 걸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저도 사실 작년 이맘때까지만 해도 주변 사람들하고 이런 얘기를 할 때는 네이버 카페를 많이 추천을 했었어요. 저도 실제로 네이버 카페를 먼저 시작을 했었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유튜브는 생각도 못했어요. 근데 지금은 여러 가지 이유로 유튜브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무튼 우리가 비록 지금 당장은 이 유튜브나 어떤 다른 온라인 플랫폼에서 큰 돈을 벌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이걸 직접 한번 해보면 그러면서 이 온라인 플랫폼을 제대로 이해하게 되면 이게 나중에 내가 무슨 일을 하든 엄청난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단편적인 예를 들어보면 내가 식당을 하나 차리는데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유동인구도 거의 없는 좀 그지 같은 자리에, 저기 외진 자리에 식당을 하나 차렸어요. 이때 내가 이런 온라인 플랫폼만 잘 활용할 수가 있으면 그 어떤 목이 좋은 식당들보다도 대박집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세상이 이렇게 바뀌고 있단 말이에요. 내가 직접 만든 내 플랫폼, 그러니까 내 유튜브나 내 블로그 같은 걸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꼭 그렇지 않더라도 이 온라인 플랫폼을 제대로 이해하고만 있으면 남들이 만든 플랫폼, 그러니까 남들이 하고 있는 블로그, 남들이 하고 있는 카페, 남들이 하고 있는 유튜브, 남들이 하고 있는 SNS 등을 이용해서 내 오프라인 가게를 대박집으로 만들어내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부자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인터넷 플랫폼에 눈을 뜨셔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이걸 몰라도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걸 알면 훨씬 쉽다는 거고, 이제 점점 이런 본질을 모르면 우리가 부자가 되기는 점점 더 어려워질 거예요. 왜냐면 이런 걸 잘 활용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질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부자가 되고 싶으면 이 온라인 플랫폼에 하루라도 빨리 눈을 떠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점점점 뒤처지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눈만 뜬다고 누구나 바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아주 아주 쉬운 건 아니겠지만 적어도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열어줄 거예요. 저는 2018년 현재 우리가 부자가 되는 데는 이것만큼 쉬운 방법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혹시 다른 더 쉬운 방법을 알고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서라도 배우러 가겠습니다. 아마 없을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내가 진짜 부자가 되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인터넷이라는 플랫폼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이걸 활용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제가 사실 이런 얘기는 다른 영상들에서 이미 여러 번 했어요. 예전에 올렸던 영상들 중에서 사업 이야기라는 재생 목록으로 묶어놓은 영상들, 거기에 보면 부자 되는 방법, 돈 버는 방법들에 대해서 열심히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것들도 결국엔 이런 얘기예요. 결국은 인터넷에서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서 부자가 되는 게 제일 쉽다라는 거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2015년 초에 퇴사를 한 다음에 부모님이 오랫동안 해오신 음식점을 같이 도와드리기 시작하면서 이 온라인 마케팅의 엄청난 힘을 경험적으로 느낄 수가 있었고요. 이런 힘을 깨달은 순간, 아, 나도 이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해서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네이버 카페를 시작했고 유튜브라는 걸 알게 되자마자 고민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유튜브에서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서 저만의 플랫폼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제가 만들고 있는 자영업의 모든 것이라는 네이버 카페 플랫폼에는 벌써 10,000명 이상의 회원분들이 계시고요. 매일 1,000명 이상이 방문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제가 열심히 만들어가고 있는 이 자영업의 모든 것이라는 유튜브 채널 플랫폼에도 벌써 5,000명 가까운 분들이 구독을 하고 계시고요. 매일매일 제 영상이 2,000회 이상, 거의 하루에 2만 분 정도가 재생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계속 늘고 있죠. 그리고 저는 제 이름을 딴 존박닷컴이라는 저만의 플랫폼도 웹사이트를 통해서 또 하나 만들고 있고, 이거 말고 또 내년에 하나를 더 만들려고 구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제가 만든 이 플랫폼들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하고 그 플랫폼에서 발생하는 이런 트래픽들을 어떻게 하면 돈으로 바꿀 수 있을지 그런 모델만 잘 생각을 해내면 돼요. 이게 잘 되면 저는 부자가 되는 거예요. 부자가 되고 싶은 분들은 이런 깨달음을 얻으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막 이것저것 하고 있는 걸 얘기하면 내가 저걸 어떻게 막 이렇게 엄두가 안 날 수도 있죠. 근데 사실 저도 이걸 시작할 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네이버 카페를 하면 돈을 많이 번다고? 이거밖에는 몰랐어요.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볼까? 처음에는 무슨 자동차 카페니 동네 커뮤니티 카페니 여행 카페니 이런 것들이 한 달에 뭐 몇천만 원씩 번다는 얘기를 듣고, 아, 그럼 나도 한번 해보자. 그래서 그냥 네이버 카페를 시작한 거고요. 그게 조금씩 조금씩 발전이 돼서 지금까지 온 거예요. 제 유튜브도 그냥 요즘에 동영상이 대세라는데 한번 해볼까 하는 마음에 시작한 거고, 요즘 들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지, 보시면은 거의 1년 가까이 뭐 한 달에 두세 개, 동영상 두세 개 정도씩밖에 안 올렸어요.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한 걸 지금 막 열심히 이제 넓혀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처음부터 이런 걸 다 구상하고 시작한 게 아닌 거예요. 페이스북의 창립자죠. 그 마크 주커버그가 2017년 하버드 졸업 축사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시작할 때는 아무도 모른다. 아이디어는 완성된 채로 떠오르지 않는다. 오직 실행하는 과정에서만 명료해질 뿐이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시작을 해야 된다. 저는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정말 부자가 되고 싶다. 이게 나의 정말 간절한 소원이다. 그러면 이 부자가 되는 일을 오늘부터 바로 시작을 하세요. 오늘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일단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에 눈을 뜨는 것부터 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제 채널에 이 사업 이야기라는 재생 목록의 영상들을 보시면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이 무슨 뜻인지 훨씬 더 구체적으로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런 온라인 플랫폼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온라인 마케팅에 대한 이해도 반드시 필요한데요. 이건 제가 홍보 이야기라는 재생 목록에 이렇게 5개의 영상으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 정도 내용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정리를 하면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 근데 어떻게 하면 될지 뾰족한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온라인 플랫폼, 특히 유튜브를 시작하시라는 거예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이거는 해봐야 아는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제가 뭐 일단 유튜브를 해보라 라는 얘기는 이게 뭐 어차피 되지도 않을 거 뻔한 그런 영상을 일단 찍어서 올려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막 일상 찍어가지고 올리고 이런 거는 내가 굉장히 매력적인 뭔가를 가지고 있지 않는 한 절대로 성공할 가능성이 없는 거죠. 준비도 없이 그냥 무조건 하시라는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뭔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거, 불편해하는 거, 뭐 궁금해하는 거, 듣고 싶어하는 거. 그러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거를 잘 기획을 해서 아, 이거 정말 한번 해볼만 하겠다 싶은 주제를 잘 찾아가지고 도전을 해보시라는 거죠. 제대로 한번 기획을 해서 유튜브를 시작해보세요. 사실 열심히 준비를 해도 실패할 가능성이 더 크긴 할 거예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 한 실패는 뭐 실패가 아니죠. 그 과정일 뿐이죠. 그리고 이번에 실패를 하더라도 이 실패의 경험은 다음에 다시 뭐 유튜브에서 또는 뭐 어떤 새로운 인터넷 플랫폼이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럼 거기에서 우리가 더 빠르고 더 정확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래서 다음에는 필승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아니면 내가 한번 해봤으니까 뭐 다른 사람들의 플랫폼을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를 갖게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꼭 도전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이 계속 막연하게 생각만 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은 영원히 달라지지 않을 겁니다. 다윈이 이런 얘기를 했죠. 살아남는 건 가장 강력한 종도 아니고 가장 똑똑한 종도 아니다. 그럼 살아남는 건 어떤 종이냐? 그건 바로 변화에 적응하는 종이다. 내가 지금 돈이 많다. 내가 지금 똑똑하다. 내가 지금 스펙이 끝내준다. 다 필요 없습니다. 결국엔 이 변화에 적응해가는 사람이 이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변화의 물결에 빨리 올라타세요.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성장해서 다 같이 부자 됩시다.